농구 폭행 갈 건데요. 뭐 농구의 기술적인 거 뭐 이런 게 아니고, 아 진짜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선출 새끼들이 문제인데, 비선출들도 물론 개 더럽게 미친 새끼들이 있습니다. 저도 당해봤고요. 근데 왜 선출 새끼들이, 농구를 밥 먹고 농구만 해본 새끼들이 왜 이런 씨발 족같은 짓을 하는지 모르겠어. 최근에 일어났던 일, 자 보이시죠? 자 보면 이번에 일어났던 일인데 중학생 엘리트예요. 여기서 바로 어퍼컷, 라이트 훅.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와, 씨. 어우, 씨. 어우. 그래서 지금 저 펀치를 날린 친구가 어, 선수 출전 삼 년 육 개월인가 징계를 받았어요. 제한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 중학생이다 보니까 삼 년 동안 이제 선수로 못 나온다는 건 이제 은퇴하라는 거죠. 사실상 영구 퇴출을 해야 되는데 어, 이 새끼들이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매너가 없는 새끼들이야. 근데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지금 현재 프로 농구 선수로 잘 활동하고 있는 사람이 대학교 시절에 어떤 파울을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뿌앙 뿌앙. 보여요? 이 사람은 허리가 골절됐습니다. 그리고 이 파울을 한 새끼는 아주 쉽게 프로에 갔습니다. 어, 이름을 밝히겠습니다. 그냥 인터넷에 이렇게 치면 돼요. 킬 이룽, 킬 이룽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내일 이제 으띠님하고 일 대일이 제가 예정돼 있는데요. 으띠님이 뛰었던 생활체육 동호회 농구에서 있었던 일인데, 이제 이 하얀 색깔 흰색 분 농구 진짜 잘하시는 분이고 선출이고요. 근데 으띠가 최선을 다해가지고 이 칠 번 하얀 색깔을 잘 막았습니다. 근데 이제 경기 막바지인데요. 자, 팔을 낍니다. 슬슬 이제 봐요. 정상 수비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 하얀색 옷 입은 사람이 팔을 끼고 집어 던져버립니다. 심판들이 잘 못 봐요. 이거를 으띠의 파울을 봅니다. 억울하죠. 근데 뭐 근데 웃으면서 억울한 척을 해요. 우리나라 동호회 농구에서 진짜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얼굴도 잘생기고 농구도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짓을 해.
보세요. 정상수비죠? 팔 끼고 던지기. 선출들이 이런 개 좆 같은 것만 배워가지고 자기가 동호회 농구에서 조금 막힌다 싶으면은 이 짓거리를 존나 해요. 이게 씨발 영상이 있어서 그렇지 영상 없는 시절에는 어땠겠냐고. 뭐하는 짓거리야 이게. 그리고 오늘인가 어제 있었던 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보세요. 여기서 말썽을 일으키는 사람도 선출입니다. 키는 백구십사예요. 근데 무슨 짓을 하는지 보세요. 자, 슛이 올라가고, 자, 이 친구야, 이 친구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여기 보셨죠? 여기 보세요. 와, 이거 왜 저러냐 진짜. 아니, 라이트 훅을 날려요 목에다가. 물론 얼굴에다 안 해서 참 다행인데, 이 사람은 이제 아울스라는 팀에서 새로 들어온 사람인 것 같은데, 아니 씨발 왜 아, 싸움을 할 거면 격투기를 해. 아니 왜 농구하는 데 와가지고 주먹질을 하는 거야? 아, 이해가 안 되네 진짜. 그 이 양반이 또 무슨 짓을 하는 줄 알아요? 보세요. 아까 그 펀치 날렸던 사람입니다. 얘가 얘가 무슨 짓 하는지 보세요. 지금 뚫렸죠? 뚫렸죠? 근데 얘가 마지막에 하는 오른손 동, 오른손 동작 보세요. 보셨죠? 어퍼컷 하려고 하는 거. 최대한 의도적으로 한 것처럼 안 보이려고 어퍼컷. 와, 씨발 이거 사람이냐? 아니 왜 농구하는 거야 진짜? 아니 이미 파울 콜은 불렸고 심지어 슛 동작 파울도 아니고 연결 동작도 아니고 다 뚫려있는 상황에서 지금 여기서 어퍼컷을 날려요. 이거 맞으면 어떡하려 그랬어? 아, 나 진짜 이런 하, 우리나라 농구 발전이 없는 게 이런 거예요. 밥 먹고 농구만 한 선출 새끼들이 생활체육에서 하는 짓거리가 저런 거야. 심각하다. 범죄자 마인드네 그냥. 맞아, 범죄자 마인드야 그냥. 안 걸리면 안 걸리면 개 thank you, 걸려도 상관없음. 그래서 이제 농구가 이제 선출들의 폭력 때문에 선출들이 피해의식, 이게 망상이 있나봐. 나는 경기 중에 밀리면 안 되고 막히면 안 돼. 나를 막는 애들은 다 잘못된 놈들이라서 내가 폭력을 써도 되고 집어 던져도 되고 주먹을 써도 되고 다치게 만들어도 돼. 이런 생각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나 봐. 아니 그거 하고 싶으면 격투기 하면 된다니까? 아, 난 존나 역겨워요. 난 이런 걸 보면. 아니 왜 자꾸 남들을 다치게 하려고 그러고 염병을 떨어. 그리고 심판들도 문제예요. 동호회는 저런 짓거리를 눈앞에서 하면은 바로 퇴장을 시켜야 되는데 어이없게도 그걸 당한 사람한테 파울을 준다든가, 그리고 일반 파울을 불어버려요. 하, 진짜 씨. 우리나라 스포츠는 생활체육부터 이제 엘리트 스포츠는 다 없애버리고 생활체육부터 차근차근 문화를 만들어 가야 되는 지금 단계입니다. 저는 스포츠가 지금 현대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스포츠를 통해서 우리 신체를 단련하고 신체를 사용하는 법을 알고 기술을 배우고 어떤 우리 정신과 신체는 분리된 게 아니잖아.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 거다 보니까 신체를 갈고 닦고 내가 원하는 동작대로 움직이고 그런 것들을 발전시키는 과정이 우리 뇌에도 되게 좋단 말이야. 그래서 그것들을 많이 시도해 볼 수 있게, 많이 접근할 수 있게 이런 환경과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애초에 씨발 뭐 좀 잘해줘가지고 선출들을 잘 막으면 선출들이 담고, 아니 씨발 아이 선출들은요 농구를 잘해요 일반적으로. 그러면 지들이 더 안 그래야지. 더 안 그래도 아 진짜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인간성이 보여. 제 예전에 삼 대삼 대회에서 정흥주 아저씨한테 털릴 때도 더럽게 수비하더라. 정흥주라고 비선출의 농구를 정말 잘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선출들하고 붙으면 선출들을 털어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특정 선출은 정흥주 아저씨를 막 담가버릴라 그래. 아니 비선출한테 지면 자기가 몸 관리를 더 열심히 하고 더 노력해가지고 이길 생각을 해야 되는데 담가버릴라 한다니까? 어, 그런 마인드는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야? 밥 먹고 농구만 쳐 하느라고 대가리 발달이 안 되는 거야? 그게, 그게 저지능 경계선하고 뭐가 달라? 코메도 당했잖아. 농구공 던지기 팔꿈치 러시. 그치? 나도 당했어. 근데 그 사람은 비선출이야. 그냥 영 피프티. 지금은 피프티지. 그때 포티였고. 원래 그 새끼들은, 원래 그 세대는 개병신들이 많으니까 그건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요즘 나오는 아까 그 제가 어퍼컷 날리고 막 라이트 훅 날리던 동호회 농구 선수는 아마 이십 대 아니면 삼십 대일 거예요. 근데 그 지랄 하고 다니는 거야. 아휴 참 무슨 생각을 하고 다니는 건지 모르겠어. 아, 제발 부탁인데 그런 마인드면 농구 안 하면 안 돼요? 농구 왜 하는 거예요? 아, 나도 궁금해서 그래. 진짜로 지금 채팅에서 나온 것처럼 어디서도 대접을 못 받으니까 이런 데서 행패 부려가지고 대접받으려는 심리인 거예요? 그럼 인생이 존나 불쌍한데? 나는 저런 거 폭행죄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노서준님이 말하는 것처럼 상해죄 같은 걸로 전가 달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동호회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걸러져야 할 것 같은데 저런 행위는 동호회에서 퇴출 안 당하네요. 퇴출 안 당해요. 웬만하면. 다 거기서 거기인 놈들이 있는 거야. 조선인들 특징이 뭐야? 우리가 남이가. 야, 기본적으로 자기의 자아 실현, 숭고한 정신 이런 거를 추구하지 않고 그냥 막 무, 유야무야 아 묻어가는 거야 그냥.